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더위가 한풀 꺾였습니다. 촬영을 하는데 또 어김없이 비가 오고 있어요. 오늘은 이 캠핑과 그리고 낚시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이 안성에 위치한 두메 저수지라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가족들과 함께 또 연인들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캠핑과 낚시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이 뒤에 보시면은 이 바베큐 화로도 보이시죠? 화로, 그리고 이 천막을 자세히 보시면은 그냥 천막이 아니라 글램핑을 할 수 있는 그런 천막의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에도 보시면은 굉장히 좀 캠핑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오늘 가을 시즌 시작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 할 만할 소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찌인데 요즘 전자찌들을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오늘은 전자찌의 종류와 어떠한 부분이 나의 눈에 맞을지, 그리고 밝기라든지 그런 부분은 어떻게 다를지도 한번 설명을 해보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광섬유 전자찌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불을 쏘는 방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밝기 보이나? 이런 식으로 불을 아래에서 위로, 그래서 칼집을 내 가지고 이 마디를 구현을 해내는 방식입니다. 이게 장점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낮에도 정면에 해가 있어도 여타 다른 찌들 비교해서 절대 뒤처지지 않고 오히려 월등한 그런 시인성을 보여주고, 단지 단점은 휨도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 탑이 유연하고 휘어서 여름철에 차에 이렇게 보관을 할 때 트렁크에 놓고 그대로 놓으시면 이렇게 탑이 휩니다. 그래서 사용을 좀 불편한, 보관을 잘 해주시면 굉장히 좋은 찌고요. 또 요즘에 많이 쓰시는 LED 방식이 있거든요. 이 LED 방식은 이 튜브, solid 유리섬유라는 solid 튜브 관에 LED를 납땜을 해서 이식을 해서 마디를 구현해 놓은 그런 방식입니다. 장점은 이 광섬유찌와는 다르게 텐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길이가 길어져도 입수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낭창이지 않는 그런 입수 밸런스를 보여주고요. 밝기는 굉장히 밝습니다. 낮인데도 불구하고 광섬유보다는 좀 더 밝은 그런 찌에 속하는데, 이게 밤에는 오히려 빛이 퍼져 보일 수가 있고 난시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불편한 그런 찌입니다. 오늘은 이 두 찌로 각각 밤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어떤 찌가 내 눈에 맞고 어떤 부분이 더 편한지 그런 것들을 따져가면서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전자찌들의 찌맞춤은 간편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면은 안 되고, 물론 찌마다 각자의 특색이 있기 때문에 뭐 무겁게 쓰시는 분, 가볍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통 전자찌는 한 목에 맞추고 두 목을 내어놓고 하는 게 기본입니다. 여기서 활성기가 좋을 때는 반목 내지 수면 일치를 맞추고 두 목. 이거는 광섬유와 일반 LED찌와 동일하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한 목 내지 반목 정도 찌를 맞추고 두 목 내지 세 목 정도 내어놓고 낚시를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찌맞춤이 간단하게 끝났으면 채비는 오늘 저기는 자연지로 좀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편대를 쓰겠습니다. 편대인데 목줄 길이를 조금 짧게 한 10cm 정도로 해서 짧게 하고, 편대의 무게는 0.5g, 5g 편대로 두 바늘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제가 낚시로는 솔직히 처음이고요. 예전에 이 중류에 보시면은 경기장이 있습니다. 또 중축 낚시 할 수 있는 경기장이 있을 그때 한번 제가 방문해서 경기에 참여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처음 왔다고 생각을 하고 떡밥을 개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는 처음 와본 곳에는 저는 무조건 두 종류, 녹색 어분과 빨간색 어분을 이렇게 섞어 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입질 빈도를 보고 추가적으로 이제 곡물 계열 그런 것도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시작은 요즘이 아니라 지금 패턴 진행을 하면서 항상 반응이 좋았던, 좀 반응이 많았던 녹색 어분 2컵, 그리고 먹이 효과 자극을 하는 붉은색 어분을 1컵 넣고 진행을 하다가 입질 표현이라든지 그런 거를 확인을 한 후에 제가 잘 즐겨 쓰는 그 점성이 강한 글루텐을 조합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3컵을 넣고, 오늘 비 소식이 좀 제가 없다고 판단을 해갖고 날짜를 잡았는데 비가 이렇게 오네요. 뉴스를 보니까 내일 아침까지 쭉 비가 오는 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비가 올 때는 물 양을 조금 줄여서 제품 3컵에 보통 물 3컵을 넣는데 오늘은 2컵하고 반 정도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러면 습도가 좀 있으면 떡밥이 더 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숙성을 시켜서 사용을 하면 바늘에 달기 좋은 형태가 됩니다.
날씨가 오락가락합니다. 지금 비가 오고 바람이 막 불다가 또 멈췄다가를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데, 어차피 집어는 조금 해놔야 되기 때문에 좀 집어는 해놓고 있는 상황이고, 자, 오늘 전자찌 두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낮 시인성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지금 오른쪽이 광섬유고 왼쪽이 LED인데 제 눈에는 광섬유가 훨씬 더 밝게 보입니다. 마치 불을 켠 것처럼 밝게 낮 시인성이 보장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LED찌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막 안 보인다는 아닌데 광섬유보다는 조금 덜 보인다. 그 정도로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차피 이곳은 토종터에 거의 준하는 저수지라 낮에는 치어들의 성화가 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있는데 집어는 빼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집어를 해놓고 밤에 이 전자찌에 불을 밝히고 두 찌의 시인성은 어떤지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낮에는 좀만 집어를 하다가 밤을 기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두 개의 찌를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제 육안으로는 LED는 굉장히 밝게 보이고 광섬유는 밝지는 않지만 색깔이 아주 선명하게 또렷한 색깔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상단 색깔이 두 개가 원래 똑같은 색이거든요. 근데 표현하는 그 색이 좀 다른 것 같아요. LED는 분홍빛, 보랏빛에 가까운 색으로 보이고 광섬유는 그대로 붉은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입수에 대해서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LED찌 같은 경우에는 유리 섬유를 튜브로 만들어서 이렇게 텐션을 강하게 했기 때문에 일단 일반 카본찌나 일반 시중에 파는 일반 찌처럼 그런 발딱 서가지고 들어가는 그런 입수가 나옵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릴 건데, 미끼를 달고 원하는 포인트에 투척을 했을 때, 자, 지금 입수 한번 보시죠. LED 전자찌의 입수입니다. 자, 여느 찌와 다르지 않게 발딱 서서 서서히 내려가는 그런 입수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광섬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간 유연함이 있습니다. 탑에 유연함이 있기 때문에 물에 붙었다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조금 발생을 해요. 그래서 입수는 LED가 조금 제 느낌에는 좀 낫다. 대신에 뭐 찌올림에 영향을 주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LED 입수 보셨으니까 이번에는 광섬유 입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 광섬유 입수할 때 살짝 탑이 붙었다 떨어지는, 그래서 약간 낭창되는 그런 현상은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탑을 두 목만 내놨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탑의 밝기를 제대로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가까이 한번 해서 비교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던져서 네목 탑이 다 나온 정도를 밝기를 보시면 가까이가 더 깊나? 색깔 차이가 날 거예요. 찌의 선택에 있어서 확인을 하시고 본인 시력에 맞는, 본인 눈에 맞는 찌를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집어를 좀 했는데 붕어들의 움직임은 아직까지는 보이질 않는 것 같습니다. 그 토종터의 장애물이었던 그 치어들이나 잡어들은 좀 빠진 것 같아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밤낚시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좀 치어가 많을 수도 있어서 과집어가 될까봐 지금 외바늘을 선택을 했어요. 일단 상황을 봐서 바늘 하나를 추가를 하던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광섬유는 색깔이 정말 뚜렷한 느낌? 밝기도 은은해 가지고 눈이 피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가 오고 습도가 많은 상태인데, 자, 이제 찌올리만 남았는데 지금 왼쪽 LED에서는 계속 표현이 나타나고 있어요. 오, 야, 걸었습니다. 이야, 아담한 사이즈의 붕어가 한 마리 나왔는데요. 역시 토종터답게 약간 초저녁인데 아담한 손맛 사이즈, 예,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붕어가 아니라 잉어 새끼입니다. <laughs> 어린아이들의 손맛. 역시 가족 낚시터답게 초저녁에는 좀 작은 것들이 나오다가 늦은 밤 새벽에는 좀 큰 게 나오지 않을까. 오, 이야, 입질. 방금 두 개 입질 표현을 보셨는데 광섬유가 조금 더 중후합니다. 올리는 표현이 조금 중요한데, 어이구, 어이구, 일로와. 이번 거는 붕어인데 조금 아담합니다. 자, 자생 토종붕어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작은 붕어들이 좀 나와주면 그 토종터 같은 경우에도 여기는 방류를 하는 저수지이기 때문에 타 어종들이 섞여 있어요. 향붕어라든지 민붕어, 잉어, 향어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토종 성어들도 입질이 그 붕어들을 닮지 않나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순진한 붕어들은 찌올림 보기에, 그리고 찌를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이렇게 보여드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좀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찌 표현도 보시고 시인성도 보시고 찌를 선택함에 있어서 이렇게 정보 전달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야, 낮에 해지기 전에는 비바람이 그렇게 불더니 고요하고 조용한데 덥습니다. 오, 찌올림. 이야, 와, 또 나왔습니다. 작네요. <laughs> 오늘 찌올림 원 없이 보여드릴 것 같은데요. 몸통까지 찍는 찌올림들 조금씩 커지고 있네. 조금씩. <laughs> 이야, 찌올림 진짜 이쁘다. <laughs> 붕어는 작아도. 어서와. 자, 또 아담한 사이즈의 붕어가 나왔습니다. 찌올림 정말 이쁘고 오늘 어떻게 보면 재밌는 낚시 하고 있습니다. 빨리 보내주고 큰 형들 모셔오라고 빨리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LED 입질. 이야, 보셨습니까? LED 입질? 방금 거 LED 입질이었습니다. LED는 지금 보시면은 이 탑의 두께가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일정합니다. 일정하거나 뭐 테이퍼 형식이라고 해가지고 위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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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늘어지는 이 윗부분은 시인성 확보를 위해서 튜브를 더 두꺼운 걸 씌워 놓은 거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점점 점점 위로 갈수록 가늘어지는, 그래서 지금 광섬유 보십시오. 더 끈적하죠. 자, 설명을 해드리자면 말씀드렸듯이 LED는 가늡니다. 틱해봐야 여기 1mm에서 1.1mm 정도, 상부는 0.6mm, 0.7mm 정도 되는 이런 예민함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일반찌와 비교를 해서도 좀 튀거나 그런 입질은 좀 발생을 합니다. 어쩔 수 없이 찌맞춤에 따라 조금 달라지겠지만 발생을 하는데, 자, 이제 광섬유를 보시면 광섬유 탑은 두껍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사용하는 거는 위에서부터 점점 가늘어지는 일명 테이퍼라고 하는 테이퍼 광섬유 탑인데, 상단 부분이 0.9에서 1mm 정도 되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1.5mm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이만큼 나와 있을 때 점점 점점 찌는 오르지 않습니까? 입질을 하면. 그러면 점점 두꺼운 방향으로 물에 잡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두꺼운 부분에 수면에 이게 표면 장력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중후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LED도 좋지만 저는 광섬유가 제 눈에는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색상도 그렇고 밝기도 그렇고. 밝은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LED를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좀 눈이 부시다, 좀 은은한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광섬유찌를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와, 이거 좀 된다, 크기. 우와, 야. 이거 붕어가 아닌 것 같습니다. 메기인 것 같은데? 메기가, <laughs> 와, 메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와, 역시 토종터. 다양한 어종을 만나볼 수 있는 이런 낚시터인 것 같습니다. 와, 메기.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메기.
와.
패턴 촬영하면서 메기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지금 밤낚시를 위해서 배터리를 꽂고 처음에 이제 그 비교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한 6시간 정도 좀 지난 것 같은데 두 찌를 보면 색상이 거의 비슷합니다. LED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눈이 너무 부시고 퍼짐 현상이 좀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좀 배터리가 소진이 된 상태에서 보니까 광섬유랑 크게 빛 번짐이나 그런 차이가 없습니다.
LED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만 좀 밝고 어느 정도 배터리 소진이 되면 은은하게 시인성이 좋아진다. 그렇게 제 눈에도 그렇게 보입니다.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역시 노지 토종터답게 이렇다 할 붕어의 움직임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소강 상태인 것 같아요. 찌를 쭉 올려줘도 챔질을 하면 나오지 않고 혹시 징거미나 이 새우 등 이런 것들의 소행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진행을 해보다가 배터리 아침 동틀 때까지 두 찌를 색상을 계속 비교를 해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은 계속 있는데 뭔가 대상어의 움직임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오전 아침 상황에 지금 좌측 LED 전자찌와 우측 광섬유 전자찌 밝기 차이는 지금 비슷하게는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육안으로 볼 때 그래도 광섬유가 좀 더 밝게 보입니다. 이 노란색 부분이라든지 보시면 광섬유가 좀 더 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육안으로 볼 때 광섬유가 좀 밝은 이유는 광섬유는 재료 자체가 맑고 투명합니다. 투광을 시켜 가지고 빛을 이렇게 투광을 시키기 때문에 발색이 더 좋게 보이고, 그 LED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리섬유를 활용을 하는데 유리섬유 색깔 자체가 약간 반투명, 불투명, 반투명, 약간 우윳빛이 나는 원재료이기 때문에 투광 자체는 하긴 하되 광섬유보다는 조금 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밝게 보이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자, 오늘 더 이상의 낚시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오늘 이 두 종류의 전자찌, 가장 보편화되고 많이 쓰이는 이 전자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입질, 찌올림을 보여드렸는데 장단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광섬유 같은 경우는 지금 두 개 동시 비교를 해보시면 탑이 좀 두껍죠. 1.5mm로 두껍습니다. 위로 올라갈수록은 비슷한데 그래도 두꺼운 부분, 그래서 입질이 좀 더 중요하다. 표면 장력을 많이 먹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 예민한 입질은 오히려 이 LED 전자찌가 좀 더 빠른 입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특화가 돼 있다. 텐션 부분에 대해서도 광섬유는 이렇게 휨도가 강하지만 얘는 탄성이 강합니다. 그래가지고 입수라든지 그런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혀 있다. 시인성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광섬유가 굉장히 밝습니다. 낮에, 한낮에도 해가 정면에 있어도 광섬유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이 마디 식별이 가능한 그런 수준으로 밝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전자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밤에 이렇게 찌올림 많이 이렇게 잡아뒀으니까 우리 피디님께서 편집을 잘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낚시인들이 이제 밤 낚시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기네 눈에 맞는 이런 찌를 선택을 하셔서 즐거운 낚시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멋진 장소 찾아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